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월 이일 물때는 열두 물입니다. 잠깐 생선 경매하는 영상을 좀 볼게요. 저 어선 경매가 끝나면 이 어선으로 넘어가고요. 그 다음 경매는 저리 넘어가고요. 어, 중매인, 수협 직원 그리고 상인들이 같이 있어요. 다음 어선 경매가 끝나면 또 다음 어선, 이렇게 경매 이런 식이에요. 그리고 또 이, 이렇게 이쪽 <laughs> 아, 발음 왜 이래. 이쪽 진열해 놓은 어선이 끝나면 또 가, 가운데 각 어선마다 지금 이렇게 생선이 놔뒀잖아요. 이 공간이 이렇게 있어요. 저기 보면 공간 보이죠? 이 공간이 있고 여기 공간이 있고 여기 말고 이렇게 일자로 일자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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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영상 잘 보셨죠? 오늘 안강망 어선들은 주로 먹갈치, 밴댕이, 아귀, 참돔, 어, 능성어 한 마리 보이네요. 그 다음에 중하새우, 그리고 아귀, 농어가 좀 많이 잡았네요. 농어, 그리고 죽상어입니다. 지금 저쪽으로 가볼까요? 오늘은 안강망 어선 서른 척이 넘어요. 그리고 주로 연안 안강망보단 근해 안강망 어선이 많습니다. 연안과 근해가 뭐냐면은, 연안이라는 말은 육지하고 가까운 곳에서 조업하는 선박을 말하는 거예요. 주로 십 톤 이하.
그리고 근해 조업 선박은 육지와 멀리 가서 조업을 한다는 그 근해라는 뜻이 뭐 멀리 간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보편적으로 십 톤 이상에서 뭐 최고 뭐, 뭐 제한이 없죠. 백 톤도 될 수도 있고. 근데 이 생선잡이 이 안강망 어선들은 아무리 커도 그렇게 백 톤이 나가는 게 아니고 어 뭐 한, 한 삼, 사십 톤 클래스에서 마무리가 됩니다. 오늘은 참돔도 좀 많이 나왔, 나왔고요. 오늘 경매는 상당히 늦게까지 진행이 되겠어요. 어획량이 많아요. 입판 촉수보다도 이제 날이 좀 풀려서 생선 어획량이 많습니다. 한 주 수고 많으셨어요. 주말 편안히 잘 보내시고 또 휴일 잘 쉬시기 바랍니다.